아침을 여는 기도.
요훈품 19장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어리석은 사람은 복을 받기는 좋아하나 복을 짓기는 싫어하고 화를 받기는 싫어하나 죄를 짓기는 좋아하나니 이것이 다 화복의 근원을 알지 못함이요 설사 안다 할지라도 실행이 없는 연권이라.
은혜로우신 법신불 사은님, 아침을 여는 기도로 하루를 준비하며 사은님의 무한한 은혜를 느낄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복을 지어야 복을 받고 죄를 짓지 아니하여야 화를 면할 수 있는 화복의 근원을 잘 알고 실행하는 힘을 기르는 하루가 되기를 다짐합니다. 오늘 하루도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는 주의심을 챙겨서 나와 이웃들에게도 유익을 주며 보람찬 일이 가득하기를 일심으로 비옵나이다.
내 마음의 물음표.
지금까지 당신의 삶을 한 권의 책으로 만든다면 어떤 제목을 붙여주고 싶나요?